네, 오늘은 4월 13일입니다. 이곳이 중북부 지방인데요. 오늘 날씨가 여름 날씨입니다. 27도까지 올라갔어요. 자, 그래서 그런지 여기저기서 나물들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, 자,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식물은 뭘까요? 하고 자, 묻는다면 많은 사람들은 이 사람은 그렇게 쉬운 거 누가 못 맞춰? 둥글레지 <laughs> 그러실 거예요. 이게 둥글레일까요, 얘가? 자, 생긴 모습이 둥글레하고 좀 비슷해요. 보세요. 그런데 얘는 애기나리예요, 애기나리. 자, 부드러운 순을 채취해서 데쳐 가지고 우려낸 다음에 나물로 드시면 되는데, 뭐 양이 별로 안 돼요. 그래서 가성비가 별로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얘는 꽃이, 자, 꽃 핀 애가 있나 한번 볼까요? 여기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자, 끄트머리에서 별꽃처럼 생긴 꽃이 한 개 또는 두 개, 뭐 두 개 이상도 필 수도 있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꽃이 펴요. 근데 얼핏 보면 진짜 둥글레하고 비슷해요. 이렇게 좀 휘어졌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잎도 그렇고. 자, 그러면은 얼마나 비슷한지 둥글레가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전번에 비교 영상 찍었던 그쪽으로 가는데, 둥글레가 그때 새싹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꽤 올라왔을 거예요. 자, 그쪽에 가서 얘랑 둥글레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이곳이 제가 며칠 전에 비교 영상을 찍었던 곳이거든요. 이야, 얘도 많이 컸네요. <gasps> 비비추 올라온 거 봐요. 비비추도 엄청나게 올라왔네. 자, 비비추. 자, 그렇다면은, 그때 새순 올라온 게 하나였는데 둥글레도 많이 올라왔네요. 둥글레, 둥글레. 여기도 올라오고 있어. 와. 자, 그럼 아까 내가 저 위에서, 자, 얘 보세요. 얘하고 둥글레 한번 볼까요? 비슷하긴 하네요. 둥글레하고. 자, 보세요. 잎이 비슷하죠?
와, 비슷해요. 비슷한데, 아, 얘는 좀 굵고, 자, 순이 좀 굵어요. 그리고 얘는 아주 별로 먹을 게 없어요. 그리고 진한 갈색이에요, 줄기가. 그렇죠? 그리고 얘는 좀 일찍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, 자, 애기나리는 별로 그렇게 얘네들하고 헷갈리지가 않을 거예요. 자, 둥글레 많이 올라왔어요. 이쪽으로. 그죠? 자, 얘가 바로 둥글레입니다. 얘는 비비추죠. 비비추가 <laughs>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어요. 비비추도. 자, 그리고 여기 산마늘은 또 잎이 엄청 커졌는데, 자, 이거 보세요. 얘네들은 잎집이 짧다고 그랬죠? 그래서 이렇게 쭉 늘어진다 그랬죠? 여기서 제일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게 바로 얘예요. 뭐 다른 거 볼 거 없어요. 잎 하나 따서 그냥 비벼서 냄새 맡으면 마늘 냄새 모르는 분 없잖아. 뭐 이것저것 따질 게 뭐가 있어요. 뭐 잎자루가 어쩌고, 사실은 뭐 잎맥이 어떻고 그런 거 전혀 상관없습니다. 얘네들. 얘를 찾는 데는 조금만 이렇게 여기 조금만 내가 해볼게요. 조금만 비비면 아우, 마늘 냄새 끝입니다. 1, 2초면 끝이에요. 얘를 찾는 데는, 구별하는 데 1, 2초예요. 자, 얘도 쉽다 그랬죠? 얘도 많이 올라왔네요. 얘하고 그때 비교 영상 찍을 때 얘하고 얘 세 개 처만 있었는데 이거 보세요. 막 사방에서 많이 올라오는데요. 이거 뭐예요? 독초, 은방울. 꽃은 상당히 예쁩니다. 근데 드시면 안 돼요. 근데 얘도 구별하기가 쉽다 그랬죠. 이렇게 꼿꼿이 서요. 이렇게 꼿꼿이 쓰고 여기가 빼쭉해요. 다른 거 한번 볼까요? 이 정도까지. 자, 이 정도까지 빼쭉하나요? 자, 보세요. 이게 뭐야? 산마늘 병이. 자, 여기가 뭉퉁하죠, 끝이? 얘도 그렇게 뭐 아주 빼쭉하지가 않아요. 비비추도. 둥글레는 그냥 잎자루에 잎이 거의 붙어 있어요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얘는 또, 얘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휘어져요. 이제 얘도 벌써 이렇게 살짝 휘어지잖아요. 둥글레도. 둥글레는 이렇게 휘어져요. 얘도 휘어지네, 이쪽으로. 처음에 올라올 때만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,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좀 있으면 휘어집니다. 이렇게 휘어져요. 자, 둥글레. 이게 둥글레 새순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습니다.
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